가슴과 가슴에 노두또를
그대 손짓하는 연이나.
그대 손짓하는 연이나
조용히 하래잖아.
안 돼요.
네, 노래 안 된대.
건너.
노둣돌이 없어도.
꼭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 그만이라는 박수가.
자, 그만, 그만. <laughs>
내가 가수가 부르면 그만 소리 안 나왔을 거야.
원중이 형이 불렀으면 계속 해랬겠죠.
그러니까 네가 유명해지지 않은 게 아니, 젊은 사람이 가장 많이 마셔야지.
아유, 참.
야, 누가 잡아서 나도 하나 한 컷 잡아줘야지.
360선이 안 돼?
자, 됐어.
이제
컷.
광배가 참고 있다. 이 울분을.